장사하는 사람도 손님이라고 다 반갑진 않습니다.
어서 오세요. 아, 또 왔네. 아니 근데 두 사람은 집에서 아예 밥을 안 해 먹나 봐. 아니 뭐 그런 뜻이 아니고.
안녕하세요. 응. 어, 여기 앉지.
아니 아니 여기 말고 어, 저기로. 내가 어, 두 사람을 위해서 특별히 마련한 자리가 있거든. 이쪽으로. 이쪽으로.
이 부부는 동네 어느 가게를 가나 특별한 대우를 받습니다.
전화하면 바로 와야 해. 아 근데 아니 왜 자꾸 우리 집만 오나 몰라. 아, 딴 식당도 많은데.
긴급 사태를 대비해 비상연락망까지 대체 왜 이러는 겁니까? 잠시 후 비상사태 발생. 오늘도 해결사 보영 씨가 출동을 합니다.
어머, 어머, 또야. 아유, 자기가 무슨 죄냐? 그냥 정리하라 그래. 이제 우리가 못 살겠다, 야.
아, 그럼 어떡해. 어, 나 간다.
아유.
보영 씨는 아내 희영 씨의 친구이자 사태를 진정시킬 유일한 인물. 자, 그럼 아무도 못 말리는 그 일이란? 이 동네 사람들에겐 이제 익숙해져 버린 두 사람의 부부싸움. 근데 너무 살벌한 거 아닙니까? 방금 전까지 웃으며 숟가락을 들다가도 단숨에 전투태세로 돌변해 서로를 향해 달려드는 것이 이 부부의 일상이었죠.
자, 자, 그만. 아유, 정말 그만들 좀 해.
보영아, 이 인간이 나더러 뭘 했는지 아냐?
뭐? 이 인간? 너 날이 가면 갈수록 왜 그러냐? 머리가 어떻게 된 거 아니야?
이럴 거면서 왜 맨날 밥은 같이 먹고 술은 왜 마셔? 아유, 정말 얼른 나가. 얼른 나가.
아유, 정말 내가.
이쯤 되면 헤어질 법도 한데 말입니다. 그런데 이 부부에겐 우리가 미처 몰랐던 놀라운 반전이 숨어 있었는데요. 외딴 동네의 한 펜션 앞. 아내 희영 씨는 지금 설레는 얼굴로 누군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아하, 도착한 것 같은데 누굴까요?
일찍 왔네요, 희영 씨.
왜 이렇게 늦었어요?
그녀가 반갑게 맞는 이 사람. 동네에서와는 좀 다른 모습을 한 남편 병규 씨입니다.
아유, 춥다. 어, 얼른 들어가요.
아, 그래요. 들어갑시다.
아니, 이게 무슨 상황입니까? 둘만 있을 땐 다정한 부부, 이들의 수상한 이중생활, 그 비밀이 궁금합니다.
아니, 또 무슨 일이래? 아우, 진짜 이 집만 조용하면 살 것 같다, 야.
하루도 조용할 날이 없어, 이놈의 집구석. 아유, 조용히 해. 듣겠다.
와, 야야야, 온다, 온다, 온다.
이야기는 한 달 전 희영 씨가 이웃들에게 폭탄 선언을 하던 그날로 돌아갑니다.
뭐? 이혼?
아, 뭐 그렇게 주변에서 이혼 이혼해도 아무 말 없더니 갑자기 왜?
우리도 갱년기라 그런 거 했어. 사실 몇 년 전부터 갑자기 나빠졌잖아.
그동안 하나밖에 없는 딸 앞길 막을까 봐 참고 살았는데 이젠 시집도 보내고 이젠 더 이상 못 참겠어요. 오늘 다 말씀드릴게요.
속 시원히 다 얘기해, 아주 그냥.
고백컨대 지난 삼십 년 남편은 가부장적이고 권위적이며 꽉 막힌 남자의 전형이었습니다.
이제 청소는 좀 하네. 좋아하지 마. 백 점은 아니다. 봐.
자식을 위한 인고의 세월이었지만 그래도 삼십 년이면 강산도 세 번이나 변한다는데 남편도 달라지지 않을까 그 기대로 버틴 나날들이었습니다.
이거 이거 반찬이 이거. 내가 준 생활비로는 어디 놀러 다니면서 막 쓰고 다니나 봐. 어?
아니 필요할 때마다 검사받고 타서 쓰는데 놀러 다니면 막 쓰기는. 그리고 이참에 이 집이든 상가든 내 명의로 하나 해줘요. 나도 삼십 년 살림했으면 그럴 자격 되잖아.
내가 밖에 나가서 죽어라고 일할 때 당신은 뭘 했는데? 그리고 요즘 말이 점점 짧아져. 응?
하지만 이제 그 희망을 접기로 했다는 겁니다.
하, 참. 사람 너무하네. 나 그 집 남편 그렇게 안 봤어. 해도 해도 너무한다. 어?
내가 흉인 줄 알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건 여러분 저 좀 도와주세요. 평생 살림만 해서 아는 게 있어야죠. 절 도와줄 사람 좀 찾아주세요. 네? 아, 능력 있는 사람으로.
결국 공개적인 이혼 선언과 함께 도와줄 사람을 찾게 된 희영 씨. 그리고 얼마 후
아유, 알았어. 걱정하지 마.
내가 너 때문에 속상해서 잠을 못 잤다. 소개 소개 받은 사람이라 너무 믿지 말고 네가 먼저 나가서 만나보고 판단해.
아유, 얼마 전 이혼했다며. 그럼 잘 알겠지. <laughs> 야, 온 것 같다. 일단 끊는다.
드디어 그녀에게 도움을 주겠다는 사람이 나타났습니다.
저기 우희영 씨?
아, 네, 제가 우희영이에요.
지인의 부탁으로 나왔다는 태선 씨는 작은 유통업체를 운영하는 중년의 이혼남이었는데요.
아, 아 사업하시는구나. 이혼 처리 전문가라고 들었는데. <laughs>
<laughs> 그런 전문가가 어디 있습니까? <laughs> 그래도 한때는 사랑해서 결혼했는데 이혼할 때는 <laughs> 다시는 겪고 싶지 않네요.
아, 네. 농담이에요, 농담.
그나저나 사실 제가 뭘 도와드릴 수 있을지 몰라서 일단 얘기나 한번 들어보려고 나왔습니다. 남일 같지 않아서.
어, 이러지 말고 저 좀 꼭 도와주세요. 이혼만 하면 살인 잘 할게요. 우리 남편 생각보다 재산 꽤 많아요. 네?
아, 네.
그런데 희영 씨는 뭘 보고 이토록 매달리는 걸까요? 한편 며칠 후
자기야, 손님들 오기 전에 얼른 와요.
알겠어.
이 카페의 안주인 지연 씨는 오늘도 사랑 넘치는 남편 때문에 행복합니다. 아, 가만. 이게 누굽니까? 혹시 희영 씨의 남편 병규 씨 아니에요?
아,
음.
맛있어?
음.
자기야, 이거 먹고 오늘은 나가서 실컷 놀다 들어와. 요즘 손님들 별로 없으니까 나 혼자서도 충분해. 응.
아, 정말? 음, 박경일, 사랑해요.
어, 진짜지? 나 돈 못 번다고 구박하기 없기다.
음. 에이, 당연하지. 나 이거 더 먹을래, 더 줘.
응, 알았어요.
김병규가 아닌 박경일이라 불리는 이 남자. 그리고 지연 씨를 둘러싸고 수상한 일은 또 있었습니다. 언제부턴가 두 사람의 모습을 몰래 지켜보는 의문의 남자. 하지만 지금 이 시점에서 가장 수상한 사람은 병규 씨, 아니 경일 씨일지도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일주일 후 마치 잘 짜여진 각본처럼 오랫동안 곪아왔던 그 문제가 터지고 말았는데요.
그래서 지금 당장 필요한 돈이 얼마라고?
한 이천 정도면 밀린 물건 대금하고 월세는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미안하다. 내가 능력이 없어서.
자기가 왜? 아, 자기야, 나 물 한 잔만 갖다 줘.
어, 어, 자, 잠깐만.
사실 조그만 마을의 작은 카페라 수입이 신통치 않았던 건 어제 오늘의 문제는 아니었습니다.
다만 예상보다 훨씬 더 컸던 적자폭. 그런데 마침 그녀에겐 돈을 구할 방법이 있었습니다. 며칠 전 남편이 없는 가게로 지연 씨를 찾아온 이 남자. 잠시 후 그는 지연 씨에게 큰 돈을 벌 수 있다며 황당한 제안을 합니다.
이천만 원이요?
아, 네. 다섯 번 정도만 만나면 된다니까요. 아, 보니까 장사도 잘 안 되는 것 같은데 아직 이렇게 젊을 때 벌 수 있을 때 벌어야죠. 안 그래요?
그가 말하는 이 특별한 만남은 과연 무엇일까요?
결혼한 지 삼십 년이 된 부부는 주위에 소문이 날 정도로 사이가 좋지 않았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아내는 이혼을 결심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수소문하여 이혼 문제를 처리해줄 한 남자를 찾게 됩니다. 그런데 그 즈음 남편으로 보이는 사람은 다른 지역에서 커피숍을 운영하며 과 함께 살고 있었는데요. 이상한 것은 쑥 앞에서는 형편이 어려워 가게 운영마저 어렵다며 고민을 한다는 겁니다. 바로 그때 은 한 남자로부터 거액의 아르바이트 제안을 받았고 그 제안을 받아들이면서 이 사건이 시작되게 됩니다.